데이터, AI, 클라우드를 활용한 엔지니어링 설계 자동화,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이 만들어갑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산재되어 있는 엔지니어링 지식 정보들이 통합되어 있고, 엔지니어링 기획, 설계, 발주, 각각의 단계별로 공공 데이터들이 가득하죠. 이렇게 모인 데이터들은 AI를 활용하여 엔지니어링 설계를 자동화, 최적화하고 빅데이터 분석 기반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은 디지털 인력을 양성하고 효율적인 설계 활동을 지원하여 기업의 비용을 절감하고 엔지니어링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과 함께 하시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발주 공고 확인, 설계 사전 검토, 사업 대가 산출, 실시 설계 수행 등 엔지니어링 기업의 업무 흐름에 따른 다양한 서비스들이 플랫폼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엔지니어링 프로젝트 발주 정보 분석 서비스를 통해 입찰 공고를 한눈에 조회하여 다양한 필터링 조건으로 검색할 수 있고, 실시간 알림 기능을 활용해서 사전 설정한 키워드에 매칭되는 공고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발주된 사업이 타당성 조사, 기본 설계, 실시 설계, 공사 진행 등 현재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 그 이력을 한눈에 조회해 볼 수도 있습니다. 사전 검토 단계에서는 프로젝트 산출물과 각종 설계 기준에 대해 질의를 하면 정답을 찾아주는 맞춤형 AI 검색 서비스를 활용해서 방대한 엔지니어링 산출물과 레퍼런스 자료들로부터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찾을 수 있으며, 문서 미리 보기와 도면 이미지 썸네일 조회 기능을 활용해서 검색 결과를 보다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로 설계 지원 서비스를 활용하면 다양한 지리, 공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 후보 노선들에 대해 경제성, 사회성, 환경 친화도 측면의 분석 결과를 정량적으로 비교해 볼 수 있으며, 도로 건설 예정지에 대한 현장 실사 전에도 대략적인 노선의 방향성을 세워볼 수 있도록 해서 설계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사업 대가 산정 서비스는 유형에 따라 약 400종에 이르는 표준 품셈 산정 공식을 활용하여 입력된 프로젝트 조건에 따른 사업 대가와 원가를 다양하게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실시 설계 단계에서는 표준 BIM 라이브러리 서비스를 통해 도로, 상하수도, 철도, 항만 등 각 분야별로 LOD 300 수준 이상의 라이브러리를 실제 설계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3D 모델링을 기반으로 구조와 동역학, 충돌, 내진 성능 등 건설, 플랜트, 제조 엔지니어링 각 영역에서 다양한 설계 및 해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공 dataset 서비스를 통해 지역별 기상개황, 교통수요 현황 등 설계 보고서에 반드시 포함되는 데이터들을 한 번에 편리하게 조회, 다운로드할 수 있어 산출물 작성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엔지니어링 기업의 인공지능 역량 강화를 위하여 고가용성, 고성능의 GPU 컴퓨팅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으며, AI 분석 지원 플랫폼 서비스를 활용하면 손쉽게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고 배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프로젝트 산출물과 지식 정보를 자유롭게 저장, 관리할 수 있고, 프로젝트 산출물을 기준으로 요약 리포트를 자동 생성하여 보다 편리하게 유사 사례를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이 꿈꾸는 미래를 소개해드릴게요. 엔지니어링 데이터와 클라우드가 만나면 보다 편리하게 지식과 정보를 활용할 수 있고, 엔지니어링 데이터와 AI가 만나면 자동으로 오류를 찾아내고 보다 최적화된 설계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겠죠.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디지털 전환을 통해 대내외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이전에 없던 가치를 창조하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도 있죠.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국내 다양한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모여 데이터를 생산 제공하고 있으며, 정부와 공공기관이 함께 협력하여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은 다양한 데이터와 AI 그리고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지능화와 자동화를 기반으로 엔지니어링 산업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변화, 발전시키고 국내 엔지니어링 기업들과 함께 디지털 경제를 만들어갑니다.